안녕하세요, 닥터빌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집은 미추홀구 문학동의 프리미엄 타운하우스 에스아이파크입니다. 이곳 에스아이파크는 프리미엄 빌라인 만큼 세련된 느낌의 인테리어와 넉넉한 공간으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집입니다. 문학도시개발구역 내에 조성되어 있으며 일반 택지와는 달리 도시개발구역은 구획도로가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학경기장, 대형 문화시설과 문학산, 승학산 등 녹지가 가까워 인프라가 좋은 편이며 문학아이씨, 인천지하철, 수인분당선, 차후 지티엑스 송도역이 개통되면 서울 접근성이 더욱 좋아질 예정입니다. 인천터미널과 예술회관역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로데오 거리와 홈플러스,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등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 세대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다섯 대가 준비되어 있으며 삼성 칠십오 인치 티비, 삼성 세탁기, 건조기, 인덕션, 드레스룸, 강마루 시공 메인 욕실 욕조, 부부 욕실 샤워부스 시공, 공기순환기 시공, 주방용 모니터 시공, 린나이보일러, 스틸 삼 단 고급 중문 설치, 단지 내 상가 생활편의시설 입점 예정이며 주민센터 운영 예정과 함께 무인택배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인천에서 최고의 인기를 얻고 있는 문학동의 프리미엄 빌라 에스아이파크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립니다. 총 삼 개동 백칠 세대, 계약면적 삼십 평에서 삼십사 평, 전용면적 이십일 평에서 이십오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층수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하 일 층은 지하 주차장이며 지상 일 층은 필로티로 구성된 주차 공간, 놀이터 및 조경으로 되어 있으며 지상 이 층부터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오늘 문학동의 프리미엄 타운하우스 에스아이파크를 둘러보았습니다. 교통과 쇼핑, 생활의 편리함을 모두 갖춘 에스아이파크입니다. 분양이 거의 끝나가고 있으니 혹시라도 보고 싶은데 망설여지신다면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길 바랍니다. 집은 실제로 보시는 것과 사진으로 보시는 것이 다르고 영상으로 보시는 것도 다릅니다. 닥터빌은 유튜브에 나오는 모든 집을 여러분께 실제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부담없이 이십사 시간 중 가장 편하신 시간에 닥터빌에게 연락주시면 가장 좋은 집으로 여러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